부정선거도 나라를 무너뜨리긴 하지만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사실은 우리나라 구석구석 요소 요소들마다 위험한 것들이 참 많아요.
네. 네, 네.
부정선거도 밝혀서 나라를 막 한꺼번에 확 살려야 되겠기도 하지만 그 전에 다른 그 무너지는 요소들 때문에 정말 위기가 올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저는 땅굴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그 땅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몇몇 그 탐사, 민간 탐사대를 거치다 보니까 지금의 우리 탐사대는 상당히 이 dowsing 실력이 뛰어나요.
네. 네.
Dowsing이라고 하면은 어, 아실려나 모르겠어요. L-rod라고 해가지고 L자 모양의
네, 네. 네, 네.
네네네.
예, 그런
이, 이건가요?
여기 가지고
예.
예, 요거 한번 좀 잡아보실까요?
네, 네. 네, 네.
네네.
네, 네.
이제 뭐 요런 소재가 이제 구리가 될 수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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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뭐 파이프가 될 수도 있고
네네.
네.
그 다음에 또 옷걸이, 옷걸이를 요런 형태로 어, 만들 수도 있고,
네. 네, 네. 네. 네.
저도 어렸을 때요.
네.
이렇게 막 이렇게 그 우물 찾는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었잖아요.
네.
저도 옷걸이로 막 만들지 온 방을 돌아다니고 그랬었어요.
네. 네.
<laughs> 네.
수맥 찾는다고. 수맥, 수맥 찾는.
예, 수맥도 찾고 이걸로, 예, 그 다음에 온천도 찾아요.
음, 수맥. 네, 맞아요. 어, 온천.
온천도 찾고 또 더 나아가서는 어, 유해를 찾을 때
네.
네.
유해 발굴, 발굴단에
네.
네.
예, 이 에, L-rod
음.
네.
어, 하시는 분이 이렇게 초대받아가지고 예, 탐사 유해 발굴에 참여를 하는 그런 분 경우도 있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는 아, 이거를 미신이라고 하는 치-, 미신으로 치부해가지고 아, 이걸로 땅굴 찾는 것은 미신적인 아주 미개한 행동이다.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치부를 하기 위해서 매도하는 그러한 그 전략이 있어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걸로 찾게 되면은 그거는 땅굴이 아니다.
네. 네. 아니다.
아, 이렇게 이제 매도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럼 원리가 뭔가요? 어떤 원리로 이게 그러면 찾게 되나요?
아, 이게 지하는 지하대로의 어떤 그 오-, 올라오는, 그러니까 지하에 공간이 있으면 올라오는 어떤 지상으로 올라오는 그런 기운이 예, 그 뭐라고 하죠?
네.
기운 말고 기 같은 거, 예, 어떤 그 압력 같은 거라든 이런 부분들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네네. 음.
그리고 어, 물이 있는 데서 올라오는 압력, 그 다음에 온천수가 있는 데서 올라오는 압력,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게 여기에 작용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이거를 아무나 다 이렇게 잡는다고 그게 다 예, 공간을 발견하고 그러진 않아요.
민감하게 얘네들이 감지를 하는군요. 예. 되는 건 아니고. 네.
저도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있어도 저는 아무리 해도 이게 안 되거든요.
네. 아.
네.
그리고 어떤 사람은 해보지 않았는데 어, 이게 이렇게 반응을 하는 그런 경우의 사람도 있는데
네.
아, 네.
그거하고 그 사람의 어떤 그 어떤 그 그런 그 기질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좀 어느 정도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그래서 그럴 경우에 이게 그 다음부터는 조금만 훈련이 되면은 아, 이게 공간에는 이렇게 반응을 하구나.
네.
그 다음에 물과 온천수에서는 이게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구나.
음.
이거를 이제 터득을 빨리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런 사람은 빨리 에, 그 동공을 찾아내고
네.
네.
온천과 그 다음에 물을 수맥을 찾아내는 그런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 뭐 이거 나도 돌아갔는데 이것도 땅굴이냐, 이것도 온천이냐, 이것도 수맥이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네.
네.
그거는 그게 맞는 거는 아닐 수가 있어요.
네.
그러나 그걸 검증을 해야 되거든요.
아, 네.
그런데 저희는 어떻게 검증을 하냐면은 아, 이게 반응을 땅굴이 있는 데서 반응을 할 때면 이게 이렇게 벌어지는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예, 그러면 아, 여기가 땅굴이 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희가 정밀 이런 탐사를 통해서 그 다음에 우물업자를 에, 불러요.
네.
네.
우물 파기 위해서 예, 시추하시는 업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네.
네.
예, 그런 분들을 그냥 우리가 오라 그러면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네.
경비를 줘야 돼요. 예, 하루 일당 뭐 이삼백만 원 뭐 이렇게 줘야지만이 그걸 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분을 불러서 여기 몇, 시, 어, 몇 미터까지 구멍을 뚫어달라 이렇게 하면은 하루 종일 뚫어서 어떤 때는 한 구멍, 어떤 때는 두 구멍까지 예, 뚫는 경우가 있는데, 왜냐면 이제 뭐 한 칠, 팔 미터 아래로 내려가면은 이제 암반이잖아요.
그렇겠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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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
우리나라 한반도가 전체 예, 그 어느 정도 깊이가 내려가면은 암반이기 때문에 암반을 내려갈 때는 굉장히 더디거든요.
네. 네네.
예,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루에 구멍을 한두 구멍 정도 뚫게 되는데, 뚫어서 거기에 뻥 뚫린 땅굴이 한 보통 한 높이가 이 미터 정도 되는 걸로 저희는 그렇게 예, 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이 미터 높이가, 땅굴의 높이가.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 로트가, 이게 로트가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공간이 있는 데는 툭 빨리 내려오는 현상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예. 어, 근데 빨리 안 내려오는 현상 때문에 군도 거기에 속아요.
아.
왜냐하면 북한이 이 땅굴을, 대한민국에 엄청 많은 땅굴을 파놓고 관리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계속 관리를 하고 있, 있어요.
관리를 하는 거예요. 예, 예, 땅굴마다에 예, 뭐 그렇다고 해서 촘촘히, 촘촘히 예.
예, 예. 그렇, 그렇겠죠. 지금 남, 지금 남한에 내려와 있는데 그냥, 그냥 뭐 뚫어놓고 방치할 수는 없겠죠.
네.
이 계속 거기 점검을 하겠죠.
그러면 또 어떤 분들은 어, 그렇게 많은 땅굴에 그 북한군들이 그렇게 감시를 하면 지키고 있으면은 병력이 얼마나 많이 필요하겠느냐 그러는데 이렇게 우리처럼 촘촘히 있는 게 아니고 어, 일정한 어, 거리를 유지하면서
네. 네. 네.
네.
어, 이렇게 배치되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지상에서 이렇게 에, 시추 작업이 되면은 땅속은 동공이기 때문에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릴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비상이 걸리는 거죠. 그러면 어느 지점에서 시추가 되고 있는지를
네.
네.
어, 밑에서 이제 빨리 판단을 하고 파악을 해서 그 위치에까지 가서 이제 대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로트가 떨어지는 그 대, 위, 에, 지점에 대기를 하고 그냥 손으로 받치는 게 아니라 도랑우통 같은 거를 준비를 한다 그래요.
네. 네. 네.
도랑우통에는 이제 암반 같은 걸 채우, 채워서
네.
아.
로트가 툭 떨어지는 거를 방지하는 거죠.
네.
음.
미리.
그러면은 위에서는 어, 여기가 분명히 땅굴인 것 같은데 쭉 뚫고
네.
아, 네.
내려가다가 툭 떨어지는 현상이 없으니까 이상하네.
네. 없이, 예. 밑에서 미리 대비를 한다는 거죠.
아.
뭐 잘못 들었나 보네. 이제 이렇게 하고 포기하고 어, 지나가는 그런 탐사대들이 있지만은 저희는 후속적으로 이제 녹음을 이제 들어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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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녹음을 들어가게 되면은 걔네들이 일시적으로는 뭐 소리를 안 내고 잠, 조용히 속이는 방법을 취할 수도 있지만은 저희는 뭐 하루고 이틀이고
네.
작업은 계속 해야 되니까 그들은.
예, 녹음을 집어넣고 있, 있죠.
네. 네. 네네.
그렇게 녹취하다 보면은 걔네들은 어, 계속해서 더 먼 데서도 계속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 작업 소리를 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예. 예, 예. 결국 예. 네.
발파 작업, 그 다음에 드르르 하는, 예, 그거 때문에 여기 제가 좀 하나 찾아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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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걸 한번 들어보고
네.
네.
넘어갈까요?
네.
네네.
아, 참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는 굉장히
네.
네.
위중한 상태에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방송을 본 적이 있어요. 이, 이 L, L, L,
네.
엘로드.
네.
엘로드, 엘로드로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분을 봤는데,
예.
네.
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말로 하면 에이 그게 찾아지겠어 이러겠는데 그분이 작업을 하시는 걸 보면은요, 어, 지금 뭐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여기 막 이러면서 정확하게 콕콕 집어내더라고요.
네. 네.
예, 그 보면서 야, 굉장히 신기하다.
네.
진짜 전문가가 맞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예, 이 소리는 저희 탐사대가
네,
네.
직접 어, 인천 현장에서,
네,
네.
인천 계양 현장에서 저희가 그 녹취를 직접 한 거예요.
네.
다른 탐사대에서 어, 저희한테 이렇게 준 게 아니고
네,
네.
네,
예, 저희가 직접 녹취를 한 겁니다.
네.
네,
한, 한 이삼십 미터, 예, 삼사십 미터 구간, 그 구간 내에서 어, 녹취를 해, 한 거죠.
네,
네.
저희가 땅굴의 심도가 어, 대략 한 삼십 미터쯤으로 아래로 땅굴이 지나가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에, 탐사가 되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녹취를 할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거기까지 팔 거 아니에요.
네.
에, 그러면은 어떤 경우는 저희가 녹음기를 이십 미터까지 넣어서 녹음할 때도 있고, 어, 아니면 삼십 미터까지 술술술 들어가면은 녹음이 삼십 미터 지점에서 녹음을 하더라도 사실은 땅굴이 사십 미터 지점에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사십 미터라도 이미 삼십 미터까지 녹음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서 녹취 소리가 들릴 수가 있죠.
네. 그렇죠.
예. 아니면은 삼십 미터대에서 녹음이, 예, 굴이 있으면은 아주 녹음이 잘 될 수도 있고, 예, 그렇게 다양하게 녹음 소리들이, 예, 그 크기가 강도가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 소리는, 어, 굉장히 아주 잘 녹음이 된, 예, 그런 소리인데 한번 어떤 소리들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죠.
네. 선명하게. 네. 네.
스피커 소리입니다. 이게, 이게 다, 다이너마이트 터, 터지는 소리거든요. 이게.
작업 소리.
네. 처음 소리는 착암기 소리고요. 그게 이게 발파 소리입니다.
다이너 다이너마이트.
이게
네.
들리죠?
네.
한 삼십 미터 지점에서 녹음하는 거죠.
이게 막 여러 지점에서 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 이삼십 미터.
네. 네.
그때 당시 이게 오래전의 소리예요.
네.
아, 이거 녹음은 브이오알, 아, 브이오알 기능이라고 해가지고요.
네.
예, 소리, 소리가 날 때만 작동되는 녹음 기능이 있어요.
네네.
근데 실시간으로 녹음하면은 뭐, 뭐 한 시간이고 열 시간이고 계속 소리가 다 담기는 거지만은 이 브이오알 기능은
음.
네.
소리가 날 때마다 작동이 돼서 녹음이 되는 거예요.
날 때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녹음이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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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이렇게 이제 예, 저희가 공개를 그렇게 녹음해서 공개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 그런 경우는 제법 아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무슨 발파가 그렇게 빨리 되느냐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자막으로 설명을 해도 이제 이해를 못 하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분들이 게-, 간혹 계시는데, 예, 녹음, 예, 그 기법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음. 네. 아, 네네. 아, 네. 네. 네.
이거는 뭐 굉장히, 어, 아주 확실한, 예, 발파 작업 소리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착암기 소리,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뭐 이렇게 삽으로 긁는 소리 같은 거, 에, 다양한 소리들이 이제 그 녹취가 돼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전 지역에서 올라오는 소리들이 대부분 그런 소리예요.
네. 네. 음. 네.
예, 상당히 오래전부터 어, 지금 북한의 김일성 교시에 의해서 땅굴 작업이 이루어진 걸로 이렇게 알고, 어, 있는데 근 한 오십여 년 동안 예, 땅굴 작업을 해오면서 이미 대한민국에는 예, 상당한 땅굴이
네. 네. 네.
네.
지금 예, 굴착이 돼 있다 이렇게 말씀을 예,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국에. 네. 그렇, 그렇게 그러면 지금 어 뭐 전국적으로 땅굴이 밑에서 이렇게 파고 들어갔다고 하면 솔직히 우리는 조금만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게 되면 숨도 잘 못 쉬겠고 막 이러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그 안에 그 어떤 무슨 공기 이렇게 순환하는 뭐 이런 기능까지 다 갖추고
네. 네.
그렇죠. 예.
있는 건가요?
그런 문제 때문에
네.
네.
사실은 군에서는 장거리 땅굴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내세우거든요.
아, 네네.
그게 바로 물, 아, 공기 문제예요.
음, 네.
공기 조달이 됐느냐, 불가능하지 않느냐.
네.
두 번째는 물 처리. 땅속으로 들어가면 물이 나오, 많이 나오니까 그거를 빼내야 되는데 안 빼내면 다 잠겨서 죽는데 어떻게 장거리 땅굴이 가능하냐.
그렇죠. 밑에 물이, 예, 지하수가 있으니까. 네.
이게 두 번째 문제.
네.
네.
그 다음에 그 안에서 파내는 버럭, 암박,
네.
네네.
흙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걸
그렇죠.
어떻게 다 이렇게, 예.
어떻게 처리하냐.
네.
뭐 휴전선 부근 같으면은 북한으로
네. 네.
네.
빼낼 수 있지만은 예, 그러나 점점 점점 예, 남쪽으로 계속 후방으로 내려가면은 그걸 어떻게 빼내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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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거 가지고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해요.
네. 어떤 기술적 문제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네.
네.
다 가능한 걸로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오. 네.
네.
그리고 군 기관이, 예, 군, 군 기관이
그러니까 조사를 해야죠. 네.
네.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을 명백한 거짓말이 뭐냐면 지금 현재도 이렇게 대한민국 땅속 깊숙이에서 땅굴 작업소를 내면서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하고 있는데.
이게 다 그런 문제를 해결을 하고 극복을 하고 예, 북한이 땅굴을 파고 있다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군이 계속해서 삼, 사십, 삼십 년 전부터
네.
음.
그런 소리로
네.
네.
장거리 땅굴은 불가능하다고 해서 국민들을 속여왔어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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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은 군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군을 철통같이 믿잖아요.
예, 예. 정부 믿으려고 하죠.
정부를, 예, 정부를 믿고 부정선거를
예. 네.
맞습니다.
정부를 믿는 것처럼
네.
맞습니다.
중앙선관위를 믿는 것처럼
맞습니다.
네, 네.
우리 국민들은 철통같이 믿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어, 근자의 기성경이라는 우리 젊은 아가씨가
네. 네, 네, 네.
네.
중앙선관위를 철통같이 믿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음, 그랬죠. 예, 예, 예.
최근에 부정선거 하신 분이에요.
근데 면밀히 보니까는 이상하다는 거예요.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어, 들여다보니까 이게 사기, 부정선거가 개입됐다는 걸 알게 돼서
네. 맞, 맞습니다. 네.
네.
용산 집무실 맞은편 집회 현장에 나왔을 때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감동적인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었던 것처럼
네. 네.
네.
이 땅굴 문제도 군의 말을 믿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믿어야 되겠지만은
네.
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예?
네. 음.
물 문제, 공기 문제, 버럭 문제
네. 네.
음.
못한다 해결.
음.
그러나 광산학과를 나오신 분은 땅굴 두 개만 딱 뚫어 놓으면은 이렇게 마창을 쳐놓으면은 공기가 자연으로 통풍이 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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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은 거짓말했지 않습니까?
음.
광산학과 출신이 마창 뚫어놓으면은 공기가 자연순환이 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음.
네. 두 개를 들어보면은 네.
그리고 예, 그 전기, 전기도 북한에서 공급하죠, 당연히.
네, 네, 네.
네네네네.
그 다음에 버럭도 초기에는 북한으로 계속 빼나가면서 점점 점점 귀들을 남쪽 예, 깊숙이에서 이렇게 예, 북한으로 빼내갔지만은 이 땅굴을 여러 개 만들다 보면은 한쪽은 계속 뭐 레일 깔아가지고 계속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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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빼내고 빼내고 그다음에 남한 내에 있는 뭐 폐탄광이라든지 일제시대 때 탄광이라든지 천연 동굴이라든지 뭐 다양한 방법으로 그들이 처리를 하는 것은 그들의 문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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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예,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할 문제가 아닙니다.
네, 네.
예?
네. 네.
그런데도 이런 영상 올려가지고 이야기하면은 그거 어떻게 해?
네. 네.
그거 불가능할 텐데 이런 걸로 예?
네.
추측 추측성.
예, 추측하면서 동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북한에 그 꾀에 넘어가는 겁니다.
음. 네.
이거 미신이니까 미신이라고 해라. 물 문제, 버럭 문제, 예? 그 공기 문제 해결 못한다고 해라.
네. 네.
요게 군에 만연돼 있어가지고 군 고위급 장성들이 그 말로 우리 국민들 방송에 나와가지고 그 말로 매도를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음.
그러나 여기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 남측 땅굴 탐사대에 수많은 땅굴 탐사 시초에서 소리를 녹취해가지고 올린 영상이 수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네. 네.
그게 다 증거입니다.
네.
예?